남봉이 새벽에 지을 거임? 지붕만 완성하고 바로 지을 거라고? 그럼 남봉이 방송 키라 빨리. 현대 중세 판타지 나 병원으로 해줘. 병원. 현대 병원으로 하자. 은행, 아, 병원이 아니라 은행. 그 캐릭터 좀 레식은행 지어준다고? 그냥 딱 누가 봐도 은행이다 딱 느낌으로다가. 그냥 중협으로 하자고? 그죠?
2 days later. Nope.
야, 저거 은행 완성될 때까지 그러면 로또나 한번 해볼까? 예. 3금? 5금? 오케이, 5금 인정. 예. 5자리 맞추면 30금? 아, 일단 여러분 그럼 이렇게 해놓고 일단 한번 해보자. 아, 자, 아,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아, 혹시 지금 시간 끝났나요?
그런가요?
아, 끝났대요.
아, 그런가요?
아, 네네. 5분 일 더 했다고 하네. 아, 그러면 제가
아, 괜찮아요. 5분 가지고 뭐.
지금 하신 것까지 넣으시고, 지금 제가 새로운 사업 아이템으로 로또를 하려 하거든요?
예, 예, 예.
제가 이제 무료 기회로 한번 뽑기 한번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제가 책을 드릴 건데, 여기에 1부터 9까지 순서를 이제 5가지를 맞춰서 한번 써놔주세요.
네네. 다섯 가지요?
네네네. 5가지 숫자.
중복 있나요?
네, 중복 있습니다. 1부터 9까지.
아, 중복 있나요?
네네.
썼습니다.
저한테 일단 혹시 전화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예, 예. <clears throat> 네네네.
예, 전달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순서대로 한번 뽑아볼게요.
네.
자, 8번. 8
8번.
8 2
오.
4. 뭐, 5라고?
오.
5라고? 8 2 4 4
오!
6. 자, 한번 볼게요.
네.
두근두근!
짜잔. 다 틀렸습니다. 저 정말 운이 없네요. 어떻게 하나도 못 맞추죠?
아, 이거 하나도 못 맞추는구나, 이게.
사장님 사업 잘하시네.
아!
아, 지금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네, 이게 한 번에 10은인데, 세 자리에 10, 세 자리 맞추면 10은, 네 자리 맞추면 5금, 다섯 자리 맞추면 50금 드릴게요.
아, 아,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1등 지금 다섯 자리 맞추면 방금 50금으로 내려갔어요, 방금. 예.
네.
자, 원하시는 숫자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자, 그럼 갑니다.
오케이.
자, 1번, 1번, 118, 118, 1184, 11846, 11846, 예. 자, 1184.
저거 정말 운이 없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제가 <laughs>
아, 운이 너무 없네. 아, 이거.
이거 운이 없는 기계 고장난 거 아니에요?
아, 기 고장 안 났습니다. 이거 제대로 나오는데.
아닌데, 뭐임? 다음에 제 친구들 꼬셔올게요.
아, 내 친구도 꼬셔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나중에 봬요.
네네네네. 야, 이거 제대로 알았다. 이거다. 잠깐만, 야, 이게 10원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너무 그러니까, 잠깐만. 딱 이렇게 갈게요. 예. 아, 잠깐만. 아, 딱 걸렸다. 누나, 혹시 통화방 잠깐 올 수 있나요? 재밌는 거 소개해드림. 여보세요? 어? 아, 다주님!
어이!
<laughs> 제가 잘못 기타긴 했는데, 아, 혹시 지금 심심하신가요?
아, 심심해. 죽을 것 같아. 요.
아, 그러면 혹시 제가 말 편하게 할게요, 누나.
어, 그래.
아, <laughs>
우리가 말을 놨는지 안 놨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저희가 술 먹고 그때 한 두 번 났었는데, 예, 다음날 되고 님 했거든요.
어, 그래. 이거, 야, 원래 말 놓는 것도 3, 3번이지. 어.
야, 진짜로, 예. 혹시 은행 오셔가지고 혹시 로또 한번 해볼래요, 누나?
어, 근데 왜?
예.
로또?
어.
잠깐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아, 아.
제가 그 로또 그 숫자 맞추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내가 어제, 꿈을 꿨는데, 뮤팅을 하는 꿈을 꿨단 말이야?
야, 뭐야. 오늘 날이다.
날인가 봐.
일단 이게 책자거든요? <laughs> 오케이. 자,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제가 들고 있고, 그럼 바로 뽑겠습니다.
에?
자, 9번, 7번,
에? 에?
973, 9739, 9739.
에?
자, 그 다음에 6, 97396. 자, 적은 숫자는 9739. 한 번 더 어떻게 도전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제가 지금 특별히 그럼 두 자리만 맞춰도 제가 10원으로 해드릴게요. 원금은 드릴게요.
아, 지금 아까 나온 숫자가 97396. 9 새끼가 두 개나 나왔네.
예. 그러니까요.
369가 잘 나왔네. 오케이, 369, 3, 369로 간다.
그러니까.
아이,
아, 준비되셨나요?
달려.
네. 자, 그럼 갑니다. 9, 8, 2, 3, 8. 와, 하나 맞추셨네. 안타깝다, 정말.
야! 그렇게 행복해?
아이, 웃겼어.
아니, 그렇게 행복하냐고! 남의 돈!
아.
야, 근데 그 소식 들었어?
어떤 소식?
눈꽃이 60금 털린 소식?
아, 들었죠, 들었죠. 아.
눈꽃이 오늘 조꽃이라고 조커 눈꽃 있거든?
<laughs>
장난 아니야. 조심해.
뉴띵마을 호구가 대놓 눈꽃 형밖에 없나? 더 없나?
아휴, 삼식이도 <laughs> 소문이 났어.
아.
그리고 오늘 저녁에 선행이가 도박하려고 돈을 준비하고 있어.
와, 어, 어. 아, 로또 한번 몇 번 맛보고 가야겠네, 그 도박장은 또.
오늘 달린대.
어.
내가 보기에는 봐봐.
아. 어, 어.
로또를 두 개를 만들어.
어.
싼 로또와 좀 비싼 로또. 10은짜리 로또 하나랑 좀 1금짜리 로또를 만들어.
아.
10은짜리는 확률을 좋게 해. 그래서 약간 맛을 보여줘.
오오오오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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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 잡았다. 감 잡았다.
그렇게 하는 거야. 응, 그거야.
오.
응, 그거야.
그리고 누나도 또 만들면 또 와서 할 거잖아, 어차피. Nope.
개소리야.
고급 로또. 20이면 여러분들 충분해. 잠깐만. 그러면 내가 낚시터에서, 아, 다유님 한번 꼬셔볼까? 다유님. 일단 기본 로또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릴까요?
아, 네네네네네.
기본 로또는 이게 여기서 번호가 9개가 있어요.
응, 응, 응.
이제 번호가 1부터 9까지가 있는데 중복이 가능해요.
아, 네네네. 아, 네네.
5가지 숫자를 뭐 1, 2, 3, 4, 5 이렇게 적어요.
아,
근데 거기서 3개를 맞추면 10은, 4개는 20은, 5개 1금, 도전 금액이 5은밖에 안 해.
응. 오, 도전 금액이 온.
와, 5은, 예, 예.
총 몇 개를 뽑는다고요?
5개를 뽑습니다.
아, 다섯 개를 뽑아가지고 1번부터 9번까지?
아, 1번부터 9번까지 3개만 맞춰도 2배야.
아,
어.
오, 그러네, 그러네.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 고급 로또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순서가 상관이 있어요.
네네네. 어,
그 중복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1부터 1, 그러니까 5가지가 1, 1, 1, 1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
얘는 2개만 맞춰도 원금.
어, 두 개만 맞춰도 원금.
예, 3개 맞추면 1금, 4개 맞추면 10금, 5개 맞추면 50금 드립니다.
응? 50금이요?
아, 네네네. 근데 도전 비용이 조금 있는데 20은이에요. 도전 비용은.
20은?
네네네.
자, 그러면은 당장 해볼게요.
아, 진짜 어떻게 관심 있는 거 진짜 뭐 어떤 거 한번 해보실래요, 진짜로?
네, 아, 일단 가볍게 이거부터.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거 책 드릴 테니까 숫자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예, 주시면 됩니다, 일단 책은. 예. 자, 그럼.
제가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일단 다섯 개 빠바바박 뽑아볼게요.
아, 네, 한번 뽑아보십시오.
일단 1,
1.
4,
네, 에?
4, 아, 1, 4,
아이고. 아유, 안타깝게도 안 걸리셨다.
아,
아유, 종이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네.
아이고. 아, 아쉽다.
그리고 다음, 아, 뭐, 5원 정도야. 제가, 아, 우리 중령님 사업에 보탬 되라고.
네네네. 네네. 그리고 이게 뽑는 것도 이제 사실 제가 원래 뽑아야 돼.
당연히 이렇게 해줄 수 있지.
왜냐면, 다유님이 몸에 이 종이를 복사해가지고 이제 갖고 오는 그런 불상사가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laughs> 여기 5가지 숫자 일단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 정말요?
예.
아, 완전 지금 깜짝 놀랄 숫자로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줘보십시오. 예. 자, 그럼 제가 바로 뽑습니다.
네.
자, 6번, 5번, 잠깐만, 652, 652, 잠깐만, 6527, 65275, 65275.
아, 아깝다.
보자. 65275. 아, 진짜 아깝다. 이거 다 뽑았는데. 근데 이렇게 읽고만 가실 거예요?
네. 아, 한 번 더?
<laughs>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뭐 한 번 해보실래요?
한 번 더? 아, 그러면은 가볍게, 이걸로다가.
아, 저게 또 확률이 좀 있어 보이셨구나. 근데 사실은 고급 로또가 더 좋긴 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5원 드리고.
갑니다. 아, 저한테 책 주시고, 혹시.
네. 아, 드리고.
제가 또, 이게 확실하게 또 해야 되니까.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자, 숫자가 뭐 나왔냐면, 3 2개, 7 2개, 4 나왔거든요?
응, 응.
3, 3, 7, 7, 4. 아, 2개 맞추셨네. 1, 8, 2, 3, 4 치셨네.
아, 아깝다. 계속 두 개 맞네.
아유, 진짜 이게 될 것 같은데 또 안 되네.
아, 그니까, 어떻게 한 번만 더
아유. 한 번만 더 해보실래요? 아, 한 번만 더, 진짜.
한 번만 더 하면은,
아, 좀 따가서, 진짜 따가세요, 진짜로.
이번 진짜?
아, 진짜로, 진짜로.
아, 그러면은, 중령님이 불러주는 숫자 두 개 포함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맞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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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는 갈게요.
아하.
안녕히 계세요.
아, 예. 로또 하지 않는 자. 수박도 캐지 말란 말. 혹시 아나? 허허허허. 이 나이에 이 감정.
1.37%야.
아, 여보세요?
아, 네, 네네, 여보세요.
아, 손님.
네. 여기 이번에 열렸다고 한번 해보라고 막 그 주변에서 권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려고 그랬는데.
아, 벌써 거기까지 소문이 났나? 아니, 나 진짜 돈 다 잃었어, 지금.
네네.
아, 내가 또, 아, 이게 보통 이제, 이게 기본 로또란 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알려줘. 응. 아, 나는 그냥 일단 이거부터 해볼래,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다가 그 숫자를 적어주면 돼요.
그러면 한 두 번 할게. 10분 해볼게, 10분?
오케이, 오케이. 10은치.
오케이.
아, 오케이.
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확인했고요. 그럼 5가지 일단 뽑을게요.
네.
하나, 뭐야.
어.
자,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뽑는 거구나.
자, 그러면 7, 1, 2, 3, 6. 7, 1, 2, 3, 6이거든요?
네.
자, 봅니다.
어.
첫 번째 거는 중복이 3개네? 아랫게 7, 1, 2, 3, 6. 둘 다 3,
어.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그러면 얼마 받아가면 되나요, 제가?
저한테 저가 원래 10원을 받았어야 됐는데, 둘 다 맞추셔가지고 제가 10원을 드려야 되네요.
네네네. 사장님, 일단 그러면 저는 수박 좀 캐고 나중에 또 심심하면 올게요.
예, 가세요. 예.
에이, 이거 홍보 좀 해드릴게요.
아, 예.
네, 수고하세요. 에이.
3, 1, 1, 3, 8. 아이고, 안타깝다. 아이고, 아이고, 꽝. 아이고, 하나 맞췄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속상하다. 아이고, 속상해. 아이고, 이거 따갈 수 있는 건데. 아유. 다음엔 내가 확률을 좀 더 좋게 해서 올 테니까, 다음에 부를 테니까 한번 오더라고, 진짜로.
에, 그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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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야무지게 놀다 갑니다. 예. <clears throat>